2023년 6월 21일 수요일 오전 11시 15분 됐습니다. 지금 목욕탕 가려고 나왔어요. 아유, 집사람은 안 간다고, 어디 다른 약속이 있는지 안 간다고, 어저께만 해도 간다 그러더니 갑자기 또 안 간다고 그러고, 비 와서 안 간다 그러고, 비는 지금 어저께 저녁에 계속 오다가 안 오다가 그러다 이제 좀 쉬었거든요. 그런데 괜히 트집 더 트집 닫고 그냥 구시렁구시렁 하면서 안 간다고, 비 온다고 안 간다고 그러더니 어디 딴 데 갈 데가 있는지 아무래도 뭐 그렇게 갈 데가 많은가 봐요. 오라는 데는 없어도. 이게 옛날에 내가 장사하던 차예요, 이게. 근데 이제 재활하려고 저 3년 자전거도 갖다 놓고 그랬는데 이상하게 옛날에 장사하고 이렇게 이거 벌어먹고 살던 노상할 때, 아유, 단속반들하고 얼마나 싸우면서, 단속이 얼마나 심한지. 이게 참 오래된 건데 어떻게 할 수가, 이제나 날까 저제나 날까 이렇게 보관하고 있어요. 치료해서 나으면은 하려고. 다 비온다 그래서 다 포장 어저께 다 씌웠어요. 녹이 많이 나갖고. 아유, 근데 왜 이렇게 차가 배차됐다 그래서 나왔는데 안 오네. 맨날 같이 가다가 또 혼자 가려니까 또, 아유, 토요일 날 갈라 그랬어요. 토요일 날 갈라 했더니 또 토요일 날 아예 큰애 이사하는데 무슨 거길 가냐고 또 그래가지고, 뭐 미신을 믿는 것도 아닌데 미신을 그렇게 따져요 또. 그럴 땐 토요일서부터 몸이 안 좋아가지고 토요일서부터 갈라 그랬는데 차를 기다려야 되겠네요. 비가 와서 어디서 좀 영상을 끄고 좀 기다려야 되겠어요.